IMF가 한국 성장률 전망을 또 낮췄습니다. 이게 부동산, 주식, 금리에 어떤 신호인지 아시나요? 올해 경기 뭔가 심상치 않다고 느끼셨죠? 성장률 전망은 내려가고 부동산 PF 연체율은 치솟고 임금 체불까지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일본 금리 동결, 엔화 약세까지 맞물리면 시장이 어디로 갈까요? IMF 전망 하향. 한국 성장률 영 점 팔 퍼센트 하향 사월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피, 올해 전망치 삼 점 영 퍼센트. 국내 위험 신호. 부동산 PF 연체율 사 퍼센트대. 토지담보대출 연체율 삼십 퍼센트 근접. 상반기 임금 체불 일조 원. 일본 금리. 기준금리 동결 영 점 오 퍼센트. 물가 전망치 이 점 이 퍼센트, 이 점 칠 퍼센트 상향. 실질 지디피 전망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육 퍼센트 상향. 환율 관세 영향. 엔화 약세 지속 가능성. 관세 인상 기조로 수출입 물가 압박. 단기 시황 변화에 휩쓸리지 말고 금리 환율 성장률 지표 체크. 부동산 PF 레버리지 투자 비중 축소. 환율 매수는 분할 접근, 한 번에 올인 금지. 부동산 PF 연체율이 사상 처음 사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거기에 중국 자금이 부동산과 주식까지 싹쓸이 중입니다. 이거 그냥 넘어가도 될까요? 최근 건설 부동산 업계에서 연체율 폭등, 임금 체불 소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중국인 자금이 고가 부동산과 주식 시장까지 깊숙이 들어오고 있죠. 국내 자산이 외국 자본에 잠식당하는 건 아닌지 우려가 큽니다. 국내 금융부실 위험. 부동산 PF 대출 연체율 사 퍼센트 돌파 사상 첫 기록. 토지담보대출 토담대 연체율 삼십 퍼센트 근접. 상반기 임금 체불 일조 원 건설업 비중 높음. 중국인 투자 현황. 국내 주식 보유액 삼십오조 일천억 원 이 년 여섯 개월 만에 육십육 점 사 퍼센트. 부동산 한남동 고급 빌라 등 수백억 원대 매물 매입. 내국인 보유 비중 하락, 외국인 중국계 포함 매입 비중 확대. 부동산 건설 관련 고위험 금융상품 투자 축소. 고가 부동산 거래 시 외국인 자금 흐름 파악. 주식 보유 기업의 지분 구조 외국계 매입 현황 점검. 성수아크로포레스 한 채에 이백오십억 원. 이걸 누가 사는지 아십니까? 한국인 아닙니다. 최근 한국 고급 부동산과 주식시장에서 중국인 이중국적자 자금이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단순한 외국인 투자 수준을 넘어 가격 띄우기 되팔기 패턴까지 나타나고 있죠. 이 흐름이 계속된다면 한국 자산시장의 주도권이 외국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중 국적 영주권 보유자, 미국 중국 국적 병행 한국 내 부동산 대규모 매입. 거래 방식. 현금 일시 결제 all cash. 고가 매물 가격 띄우기 중국 내 거래망 활용 재판매. 사례. 성수아크로포레스 이백오십억 원 매물, 과거 이백억 원대 거래 사례. 한남동 고급 빌라 중국계 자금 매입 후 고가 재판매. 차이나 캐리 트레이드. 중국 내 대출 규제 완화, 해외 부동산 주식 대량 매입. 일본 캐리 트레이드와 유사 구조. 부동산 가격 왜곡 유동성 유입.
고가 부동산 거래 시 외국인 법인 명의 매입 내역 확인. 주식부동산 시장 외국인 보유 비중 추적. 정부 지자체 외국 자본 거래 규제 정책 모니터링. 중국계 투자자들 간 내부 거래 이백억 매입 이백삼십억 재판매 시세 인위적 부양. 부동산 외 주식시장에서도 동일 패턴. 차이나 머니 집중 유입으로 특정 종목 부동산 가격 급등 사례 증가. 자본시장 개방 투기성 자금 유입 가속. 고급 부동산 주식 가격 왜곡 내국인 접근성 저하. 외국계 자본 지배력 확대 장기적으로 국내 자산 주도권 상실 위험. 이건 단순한 외국인 투자 이야기가 아닙니다. 차이나 머니와 캐리트레이드가 결합해 한국 자산시장을 재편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여러분은 이 흐름이 기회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위기라고 보시나요?